Ladies and gentlemen, I hope you will concentrate all
All your capability on finalizing your new business plan early this year.
your unbelievable.
회장님,
응?
capability입니다.
아, 됐어. 외우기 싫어. 나 아들놈 때문에 실어증 걸렸다고 해. 짜증나.
아, 그럼 성대결절로 하겠습니다.
아저씨, 오토바이 좀 빨리 빼주세요.
뭐야, 저 개벽다기는. 빨리 안 치워?
아, 네. 저기 회장님 나가시게 빨리 오토바이 빼요.
회장? 아줌마가 여기 회장이야?
어머, 아줌마? 아줌마? 야, 아줌마라고 다시 한번 해봐. 어디 또 해보라고.
아줌마. 회장이냐고 아줌마가. 귀 먹었어?
저리 가. 저리 안 가? 버러지 같은 게 어디다 대고 이 더러운 쌍판을 들이대.
버러지? 다시 말해봐.
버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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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러지! 아,
아이고, 새해 복 겁나게 많이 받으세요. 겁없는 아줌마.
뭐 하고 있어?
진짜. 아이.
손목 괜찮으세요? 일정 조절해서 의무실 들렸다 갈까요?
아니야, 난 갈 테니까 문비선 이 버러지 같은 새끼 누군지 알아내. 머리에서 발끝까지 탈탈 털어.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.
아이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아주머니, 아줌마. 와. 아, 뭐라고! 뭐해? 쳐봐. 아, 치라고. 아니, 블랙맨들이 뭐 이렇게 파이팅이 없어? 시원하게 한번 쳐봐. 어? 아, 돈 좀 벌어보자.
여기 왜 왔어요? 누구 찾아왔어요? 이름이 뭐예요?
아, 나 씨.
뭐 하는 사람이냐고!
그러는 넌 뭐 하는 사람인데? 네 이름부터 밝혀. 너부터 밝히라고. 야. 야! 어디 가? 같이 가. 왜? 버러지랑 같이 못 가겠어?
네. 여긴 사람만 들어오는 곳이라서요. 신분증 보여주면 키 돌려드리죠.
무슨 일입니까?
이 사람이 난동을 피워서요. 회장님 지시로 신원 확인 중입니다.
내가 아는 사람이에요. 나 만나러 온 것 같은데.
아는 사람이요?
네. 이 사람 신원은 내가 보증할 테니까 문 비서님은 그만 올라가 보세요. 회장님껜 내가 직접 말할게요. 가죠.